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아, 지금 제 앞에는요, 누리장나무가 아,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오늘은 누리장나무의 꽃을 자세하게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누리장나무의 꽃은 이런 모양입니다. 아, 꽃 받침이요, 보라색으로 모가져 있고 그 속에서 꽃자루가 올라와서 꽃이 피고요, 위에 아, 검은색 아, 꽃가루가 있는 수술이 있고 아무것도 붙어있지 않는 암술이 있는 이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모양이죠. 누리장나무는요, 이렇게 잎이 두 장씩 마주나고요. 그리고 구십 도씩 교차하면서 마, 마주나고요. 피목은 이렇게 갈색 점 형태로 세로로 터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요, 잎을 만져보면요, 아, 잎이 아, 부드럽고 폭신폭신한 느낌이 있습니다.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아, 잎의 모습을 확대해 보면요, 이렇게 잎맥과 아, 잎살에 하얀 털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아, 잎 자루에도 이렇게 털이 하얗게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아, 잎 뒷면에도 이렇게 중심맥과 측맥, 잎살에 이렇게 털이 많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 잎이 좀 부드럽게 이렇게 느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잎자루는 동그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 겨드랑이에, 잎 겨드랑이에 이렇게 내년도 겨울눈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누리장나무 이렇게 꽃 피는 모습을 관찰해 보면요, 이렇게 잎 겨드랑이에서 꽃자루가 올라와서요, 이렇게 꽃을 피우는데, 아, 다른 식물과 다르게 꽃 받침이 이렇게, 아, 접혀져서 세워진 형태로, 어, 다섯 조각이 이렇게 합쳐져서, 아, 꽃을 감싸고 있다가요, 이렇게, 아, 꽃자루를 길게 내서 이렇게 꽃이 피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잎은 다섯 장이, 아, 가운데 골이 파여져 있는 형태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젖혀져 있는 모양을 하고 있고요. 아, 조금 초록색을 띠는 암술이 하나 있고요. 어, 나머지는 수술인데, 이렇게 보면 수술이 어, 갈색 어, 꽃밥이 달린 수술이 네 개 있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로바지가 들면 꽃받침 속에 이렇게 열매가 생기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누리장나무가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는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